네, 안녕하세요. 889회차 로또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감기가 걸려서 좀 약간 코맹맹이 소리여도 이해해주세요. 이번에 보시면은 이 0끝하고 5끝을 제가 고정으로 끝수를 갖고 갈 거고요. 근데 나머지 끝수는 여기 보시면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이번에는 연속번호가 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연속번호 다 나열을 해봤거든요. 네, 이렇게 연속번호 만약에 가져가실 분들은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가져가는 1, 2수 2번, 3번, 15번, 22번, 32번, 33번, 45번 요 중에 한 수는 꼭 챙겨서 가져가시길 바래요. 그리고 네, 이번에는 좀 약간 분석하는 거 같이 공유하려고, 네, 일단 저희가 이번에 알아야 될 거는 889회차 여기 답이겠죠. 그래서 이 전회차 한번 봐주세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 회차에서 36번, 17번이 2월이 돼서 이쪽에 나왔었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 12번하고 34번이 이쪽에 답으로 나왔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서 이쪽에 한두 수는 2월이 돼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보시면은 이거 17번 2월이 됐었고 여기 위에서는 34번 2월이 됐었잖아요. 그러면 이 17번, 여기 34번 2월 된 거는 제가 어떻게 좀 찾으려고 했었냐면, 여기 보시면은 6끝 보이시죠? 그러니까 36번이 6끝이잖아요. 이 6끝의 아래를 봤더니 17번. 그래서 여기 17번이 2월이 됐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여기는 3끝. 그래서 23번, 뭐 43번도 있지만 23번 3끝의 아래를 봤더니 여기 34번. 그래서 2월이 됐을 거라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는 0끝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0끝을 여기 0끝 밑에 보시면 19번, 20번도 0끝이죠. 4번. 그래서 19번이나 4번이 저는 2월이 2번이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 또 보시면은 이제 하나는 19번, 4번으로 이렇게 찾아냈고, 여기 보시면은 아래 2월수 있죠. 아, 연속번호 2728, 10, 11, 6, 7 이렇게 연속번호가 있는데, 연속번호 위에 봤더니 여기서 2월이 됐잖아요. 36번. 여기는 12번. 그래서 여기 연속번호 위에 또 2월수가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요거를 어떻게 찾지 봤더니 너무 많잖아요. 막 찍으려면은. 그래서 저는 좀 약간 수를 함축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여기 보면은 이 연속번호 27, 28의 연속번호 봤더니 36번이 위에 있는 거예요. 연속번호 위에. 그리고 요것도 12번도 10, 11 연속번호 위에 있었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6번, 7번이 연속번호였어요. 그러면 6번, 7번 위쪽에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요거를 구할 때는 이렇게 봤어요. 이렇게 6, 7, 8, 0, 1, 2. 그래서 이쪽도 6, 7, 8이나 뭐 5, 6, 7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서 여기 이월수는 이 5끝 6, 7 없잖아요. 5끝밖에. 그래서 15번이나 35번을 생각한 거죠. 여기 위로. 그래서 뭐 15번이면 5, 6, 7 이해하겠어요? 0, 1, 2, 뭐 6, 7, 8이니까 뭐 5, 6, 7 하면 15, 6, 7, 뭐 5, 6, 7 요 정도 되지 않겠나 싶어요. 만약에 여기가 35라고 쳤을 때 뭐 35면 이번에 단위가 뭐 10단위나 20번으로 되게 첫 수가 단번대가 아니라 10번대나 20번대 시작이면 뭐 3, 5도 나쁘지 않겠죠. 그래서 저는 그러면 이제 좀 사이즈가 나오죠. 얘 봤을 때 4 시작에 15거나 뭐 아니면은 15 시작하면 이쪽에 19, 15에서 뭐 연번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거는 좀 더 생각을 하셔서 뭐 잘 찍으셨으면 해요. 그래서 여기 1, 4, 10, 14번 여기 번호 여기 아래로, 여기 6, 2, 12번 여기 번호는 여기 아래로 해서 이렇게 놔뒀고요. 여기에서 한두 수만 나오고 뭐 여기서 뭐 네다섯 개 수 나오지 않으니까 한두 수 찍고 나머지 수는 다 제외로 가져가셨으면 하고요. 근데 마지막으로 이번에가 3, 7, 12, 3, 1, 3, 4, 3, 8, 3, 2였잖아요. 여기에서 저는 이월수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번에 3, 7 시작한 거를 봤더니 다 연속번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연속번호가 있겠거나 생각을 한 거고, 여기 잘 보시면은 2월 된 수 있죠. 여기 보면 39번이 2월이 되면서 연속번호로 나왔어요. 여기 32번도 2월이 되면서 연속번호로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도 32번이 아니면 38번이 아니면 34번이 뭐 31번, 12번, 7번, 3번이 2월이 되면서 얘네들이 연속번호가 나오겠다 싶어서 처음에 해놓은 거 있죠. 연속번호는 제가 2월수의 연속번호를 같이 해놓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연속번호 같이 2월수 연속번호에 약간 요것들 참고하셔서 이번에 잘 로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감기로 좀 컨디션도 안 좋고 몸이 아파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네, 토요일날 결과 나오면 다시 한번 봬요. 이번 주는 좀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